안녕하세요. 공포학과 M교수입니다. 보통 귀신이라고 하면은 한국, 일본, 중국같이 동양에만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꼭 악마가 아니더라도 서양에도 당연히 귀신도 있고 흉가도 있습니다. 공포학과 학생 중 어렸을 때 아르헨티나에서 유학을 하셨던 분이 제보를 보내주셨습니다. 이곳에서 유학하는 동안 살았던 집에서 귀신이 나오는 바람에 3년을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내용이 굉장히 재밌어서 제보받고 바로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군 복무를 하고 있는 22살 군인입니다. 저도 한번 제가 겪은 일을 제보해보고 싶어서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저는 특이하게도 어렸을 때부터 언어를 배우는 걸 좋아했습니다. 특히나 그때에 저는 스페인어를 매우 배우고 싶어 했죠. 그래서 부모님을 설득하고 유학을 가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던 저는 어쩌다 보니 14살의 어린 나이에 아르헨티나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스페인어권 나라이기에 가고 싶기도 했고 유학을 가고 싶었던 저는 가족들을 한국에 두고 저 혼자 떠나게 되었죠. 그곳에서 어머니의 아시는 분이 하시는 홈스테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홈스테이를 하고 싶어하는 한국 사람들이 모여 한 번에 출발하기 위해서 한 곳으로 모였습니다. A팀과 B팀으로 나뉘어 있는데 A팀은 이미 6달 전에 가있던 사람들이고 처음 이곳에 가는 저희는 B팀이 되어 출발을 했죠. 저와 함께 가던 사람들은 거의 다 어린 친구들이었고 대부분 중학생, 고등학생들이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대한민국과 정반대에 있기 때문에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야 했고 저희는 아주 고된 비행기 여행을 끝내고 아르헨티나에 도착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아이레스라는 도시에 거주하게 되었는데 부에노아이레스는 아주 아름다운 도시였죠. 길거리가 마치 동화 속에나 나올 것 같이 예뻤고 그 거리에 단독주택들이 길을 따라 쫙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내게 될 집은 그중 하나였죠. 하지만 밤에는 치안이 좋지 않아서 철창문과 집 안으로 들어가는 문으로 이중구조로 되어 있었고 벽면은 노랗게 칠해진 평범한 외국 영화에나 나올 것 같은 단독주택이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니 저와 함께 살게 될 형 누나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까 말했던 A팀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A팀들도 다 어린 친구들이었지만 그때 당시에도 중고등학생이었던 형 누나들이었죠. 총 남자 7명, 여자 7명이었는데 제가 그때는 가장 막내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짐을 다 풀고 각자 방을 배정받고 A팀과 인사하며 그렇게 아르헨티나에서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스페인어를 하나도 모르던 저희들은 그곳에 계시는 현지인 선생님들에게 방문 과외를 받으면서 스페인어도 점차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일어난 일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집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총 여자 보호자 1명, 현지인 남자 보호자 1명, 남자 7명, 여자 7명으로 총 16명이 들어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집이 매우 컸습니다. 1층에는 부엌과 부엌과 이어지는 뒷마당, 거실, 그리고 큰 남자방, 남자방과 이어지는 차고가 있습니다. 2층에는 긴 복도의 방과 드레스룸, 보호자들의 방, 두 번째 남자방, 2층 거실, 그리고 테라스가 있었죠. 직접 가보면 정말로 넓습니다. 16명이 살아도 집이 전혀 좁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였죠. 그렇게 아르헨티나에서 적응해 살아가며 4개월이 되어갈 때쯤이었습니다. 저는 2층 남자방에서 저를 포함해 총 4명이서 잠을 자고 있었고 저는 구석 쪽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구석에서 옆으로 누워 이마를 벽에 대고 평소처럼 잠을 자고 있을 때였죠. 근데 가위를 평소에 잘 눌리지 않았던 저는 그날 새벽에 깼는데 몸이 움직이지를 않았습니다. 가위에 눌린 거였죠. 사실 가위는 몇 번 눌려봤기 때문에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아, 가위 눌렸구나 라고 생각하며 눈을 뜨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눈을 뜨려고 노력하는데 잘 떠지지가 않더라고요. 결국에는 눈을 떴는데 제가 이마에 벽을 대고 자고 있었다고 말했죠. 그런데 제가 눈을 떠보니 제 이마는 벽이 아니라 금발머리를 한 피범벅이 되어 있는 여자아이와 이마를 맞대고 있는 겁니다. 사실 그때 어린 나이였던 저는 당장이라도 눈물이 흐를 것 같았고 소리를 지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가위는 풀리지 않고 눈도 감아지지 않는 저는 얼굴이 피범벅인 소녀와 5초가량 눈을 마주치고 있다가 젖먹던 힘까지 쏟아 눈을 질끈 감고 몇 초 뒤에 가위가 풀렸습니다. 그 소녀는 사라졌지만 저는 옆에 있던 형을 깨워서 도저히 무서워서 저기에서 못 자겠다며 형과 자리를 바꿔서 잠들었습니다. 그 기억은 정말 지금도 잊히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그 가위에 눌린 것도 잊혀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홈스테이를 하는 저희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주말마다 밤에 모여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이야기하며 영화를 보는 시간을 만들어 친목을 다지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다 함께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그런데 2층 여자방에서 생활하던 누나가 자신이 드레스룸에서 자고 있는데 대뜸 자다가 깼더니 거울에 비친 귀신을 봤다고 하는 겁니다.
여자반이 2층에 하나밖에 없는 이유는 2층의 여자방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매우 크고 드레스룸까지 붙어 있어서 여자들은 같이 드레스룸에서 자기도 하고 드레스룸에서 많이 논다고들 합니다. 그 누나가 드레스룸에서 잠을 자는데 불이 꺼진 드레스룸에 아주 큰 거울에 어떤 여자 한 명을 봤다고 얘기를 하는 거였죠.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겼냐고 물으니 금발머리에 어린 소녀였던 것 같다고 말하는 걸 듣고 그때 생각이 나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자리에서 나도 봤어, 그 금발 여자애 라고 다급하게 말을 꺼냈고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형 누나들은 저의 말을 믿지 않고 장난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제가 가위에 눌린 이야기를 해줬죠. 그러자 거기에 있던 형 누나들도 모두 깜짝 놀라며 다들 점점 조용해지기 시작했고 그 순간은 정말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저도 정말 무서웠습니다. 가위에 눌렸을 때 봤던 귀신과 그 누나가 드레스룸에서 목격한 귀신이 동일 인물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이후부터 제가 사는 그 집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공포영화에나 나올 법한 일이 저한테 벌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죠. 제가 1층에 남자방이 있다고 말했는데 그 방의 한쪽 벽면에는 아주 커다란 미닫이 문이 달려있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 붙박이장의 문은 너무 크고 무거워서 두 손으로 힘을 실어 당겨야 하는 문이었습니다. 게다가 얼마나 깊은지 저희가 갖고 온 작은 캐리어들은 그 붙박이장 아래 칸에 아주 깊숙이 넣어놨죠. 제가 갖고 온 캐리어도 그 붙박이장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제 캐리어는 다른 사람의 캐리어보다 훨씬 안쪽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제가 찾는 물건이 그 캐리어에 있나 찾아보려고 캐리어를 꺼내기 위해서 몸을 숙여 붙박이장 안으로 몸을 넣었습니다. 허리까지 들어간 상태로 캐리어를 꺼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붙박이장 문이 옆으로 스르르 밀리며 저의 허리에 툭 걸리는 겁니다. 저는 몸의 절반이 붙박이장 안에 들어가 있을 정도로 깊게 들어가 있어서 누가 밀었는지는 보지 못했지만 형이나 누나들이 장난을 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붙박이장 안에서 장난치지 말라고 소리를 쳤는데 캐리어를 꺼내고 뒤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부엌으로 내려가 보호자분께 형 누나들 다 어디 갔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애들 다 장 보러 갔는데 왜 너는 안 따라갔냐고 되려 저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그 무거운 문을 민 게 대체 누구인지 싶다가 몸에 소름이 돋더군요. 또 한 번은 제가 그 1층 남자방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는 겨울방학 시즌이라서 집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쯤 잠이 들어서 그렇게 낮잠을 자고 있을 때쯤 쾅쾅쾅 아주 크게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그때는 겨울이라 해가 빨리 져서 어두워지고 게다가 암막 커튼까지 쳐놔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아마 저녁 6시나 7시가 됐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보니 1층 남자방과 연결된 차고에서 두드리는 소리였습니다. 제가 1층 남자방과 차고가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저희는 차고를 거의 창고처럼 사용하고 있고 먼지와 벌레도 많아서 그곳에 다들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계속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겁니다. 마치 사람이 살려달라고 두드리는 것처럼 미친 듯이 문을 두들겼습니다. 자다가 깨서 그 소리를 듣는데도 뭔가 이상하다는 게 직감적으로 들었죠. 뭐랄까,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누군가 그 차고에서 튀어나올 것 같았고 제발 누구라도 좋으니 방에 와서 불을 켜줬으면 좋겠다고 빌었습니다. 갈수록 차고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점점 커지기 시작하고 저는 이불 속에서 숨을 죽이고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불 꺼진 방 안에 아무도 없는 차고에서 방문을 계속 세게 두드리는 걸 듣고 있으니 무서워 죽는 줄 알았죠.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형들 중 한 명이 물건을 가지러 방에 들어왔는데 이때다 싶어서 그 형한테 달려갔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그 순간부터 그렇게 크게 들리던 문 두드리는 소리가 멈추더군요. 방 안은 고요한 정적만 흐르고 있었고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절대로 1층 남자방에서 자지 않았습니다. 근데 정말 소름 돋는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부엌과 이어진 뒷마당은 넝쿨도 많고 잡초들도 많은 전혀 관리가 되지 않는 오래된 뒷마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형들은 뒷마당을 청소하기로 했죠. 넝쿨도 떼어내고 잡초도 뽑고 땅에 깊게 박힌 뿌리들이 많아서 모종삽으로 땅도 파고 물청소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창 청소를 하고 있었을 때 땅을 파고 있던 형이 이게 뭐냐며 어떤 공책을 땅속에서 꺼내들더군요. 그 공책에 묻어있는 흙을 털어내고 자세히 살펴보기로 했죠. 공책의 종이는 다 썩고 빛에 바래진 것 같은 아주 오래된 책 같았습니다. 뭔가 되게 옛날에 쓰인 동화책 같은 느낌이었죠. 그 공책을 펼쳐보니 필기체로 쓴 스페인어가 뭐라뭐라 써져 있었는데 아직 스페인어를 잘 하지도 못하고 필기체를 읽지도 못했던 저희들은 제대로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넘기다 보니 마치 어린아이가 쓴 그림 일기장 같았습니다. 한 장 한 장에 날짜와 그림이 그려져 있었고 도저히 뜻을 알 수가 없어서 과외 선생님에게 해석을 해달라고 부탁하기로 했죠.
선생님은 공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읽으셨는데 넘길 때마다 점점 얼굴이 굳어지면서 저희에게 심각한 표정으로 물으셨습니다. 이 공책 어디서 났어요? 라고 말씀하셨고 저희는 뒷마당에 묻혀 있었다고 얘기했죠. 그러자 과외 선생님은 이 공책 당장 버리세요 라고 말하고 그냥 안 좋은 얘기들이 많다며 저희에게 해석을 해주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저희는 계속해서 선생님에게 알려달라고 했지만 끝내 찝찝함만 남긴 채 알려주지도 않고 집에 돌아가셨습니다. 하는 수 없이 해석은 못했지만 어느 순간 누가 버렸는지 공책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곳에서 사는 3년 동안 별의별 해프닝이 있었고 저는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국에 와서 어머니께 들은 바로는 저희가 살았던 그 집은 현지인들은 아무도 사지 않아서 아주 싸게 나왔던 집이랍니다. 그리고 그 한국인 보호자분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 집을 싸게 구하시고 홈스테이로 운영하셨던 거였죠. 그렇게 생각하니까 저 혼자만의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더라고요. 피 범벅의 금발머리 소녀, 여자방의 드레스룸, 차고에 문 두드리는 소리, 뒷마당의 일기장. 금발머리의 소녀가 이 집에 살고 있다가 차고에 문이 잠겨서 사고로 죽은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보고, 그래서 차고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난 거고 그림 일기도 소녀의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의 기억이 생생하긴 합니다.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이야기가 실제로 저한테 일어났다는 게 믿기지도 않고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말리 타국에도 역시나 귀신이 있고 흉가도 있습니다. 보통 어린아이가 귀신으로 나오는 외국의 공포영화처럼 이분이 겪은 이야기도 여자아이가 방이나 차고에서 나타났다는 게 참 무섭긴 합니다. 차고를 두드리는 소리가 엄청 컸는데 만약 움직였다면 바로 튀어나올 것 같다고 했던 게 소름 끼치네요. 실제로 공포학과에는 그 미국이나 캐나다 같이 해외에서 겪은 무서운 이야기가 많이 제보됩니다. 현지 사람들은 그걸 악령, 악마라고 하지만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의 귀신과 똑같습니다. 아직 떠나지 못한 귀신들이 그대로 그곳에 나타나는 거죠. 근데 그 일기장 내용은 조금 궁금해 죽겠네요. 감히 제가 소설을 써보자면 어른들에게 학대를 당한 아이가 일기에 그 내용을 썼고 아이가 어딘가에 갇혀서 잔인하게 죽고 난 다음 일기장이 땅에 묻혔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곳에 귀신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현지 사람들도 이 집을 꺼렸던 게 아닐까 싶네요. 아쉬운 대로 빈 부분을 채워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공포학과에 입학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M교수였습니다.